추석을 앞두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지역의 국회의원들 만나보는 특별 인터뷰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부산 진구갑 김영춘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김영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추석 앞두고 바쁘실 텐데요. 직접 이렇게 스튜디오에 자리해 주셨어요.
예, 우리 부산 시민들 직접 만나 뵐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저도 오늘 지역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이 추석을 앞두고 있는데도 어, 아주 더운 삼복더위 같은 그런 야, 이게 여름 추석이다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추석 준비하시는데도 어려움도 있으시고 그럴 텐데 어, 일상의 무거운 짐들 좀 내려놓으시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편안하게 또 즐겁게 보내시는 그런 추석 연휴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네. 네.
더해서 혹시 이제 귀성길 가시거나 귀갓길 멀리 가시는 분들은, 또 가고 오시는 분들은 교통방송 들으면서 빠르고 편안한 그런 귀성길 귀갓길 되시길 빌겠습니다.
음. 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교통방송 응원까지 또 해주셨네요. 안 그래도 뭐 방송하기 전에 아유, 이렇게 또 어떻게 오셨네요 했더니 교통방송이라 왔습니다라고 또 얘기를 해주셔서 어, 그 애정이 느껴졌습니다.
예.
아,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또 지역 내 유일한 다선 현역 의원이시자 해양수산부 장관을 역임하셨고 이 국정 경험을 두루 갖춘 의원으로 민주당 부산시당의 정책 선거를 이끌어나갈 인물로 평가받고 계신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예. 어, 부산에서 민주당은 아직은 어린 정당입니다. 어, 대통령도 배출하고 했습니다마는 지역사회 안에서는 여전히 뭐 초선 의원들이 많고 제가 삼선인데도 최다선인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 부산의 상황 자체는 특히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실정에 놓여 있죠. 그래서 제가 다선 의원으로서 또 장관을 지낸 국회의원으로서 책임감이 아주 큽니다.
네.
그런 마음으로 이번에 어, 부산시당 산하에 있는 오륙도 연구소라고 하는 정책연구소 소장을 제가 자임해서 맡았습니다.
네네. 음. 네.
시당위원장은 초선인데 삼선인 제가 그 산하연구소에 소장을 맡는 것은 나름대로 큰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그렇게 해서 좀 우리 어려운 부산의 미래 비전도 좀 설계도 다시 하고, 어, 우리 각 지역 또 권역별로 어떤 일들이 필요한지 이슈도 개발을 하고 그런 작업들을 폭넓게 해볼 생각입니다.
네. 어. 네. 어, 자원에서 오륙도 연구소 소장에 이제 취임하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오륙도 연구소라는 곳에서는 주로 어떠한 활동들을 앞으로 하게 되시는 거죠?
예.
예, 이 연구소가 처음 만들어진 것은 사 년 전입니다. 사 년 전에 제가 민주당 부산시당 위원장으로 일하면서 전국에서는 최초로 지역 맞춤형 정책연구소를 만들어야 되겠다.
네. 네.
그런 차원에서 만들어진 연구소인데요. 그, 그동안에도 그런 차원의 일을 많이 했습니다만 앞으로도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부산의 지역 경제를 어떻게 활성화시킬 수 있을 것인지, 또 우리 부산 시민들의 사회적인 삶, 삶의 질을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무엇인지, 이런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또 이슈로 정책으로 개발하는 그런 사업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아, 그 해양수산부 장관을 역임하시면서 사실 지역구를 이 년 정도 비우셨다가 다시 돌아오셨잖아요. 그런 만큼 다시 오신 만큼 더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데 현재 가장 중점을 두고 활동하시는 내용이 있다면 어떠한 부분들일까요?
예, 예. 어, 제가 지역구에 좀 이제 자주 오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지역구에 있는 이런저런 사업들은 열심히 챙겨왔기 때문에 다른 어떤 지역구 국회의원보다 부산 진구 갑을 위해서는 일을 더 많이 했다, 이렇게 자부를 합니다.
음. 네. 네.
근데 그건 이제 제, 제 스스로의 평가고 우리 주민들께서 어떻게 평가해 주실까는 <laughs> 좀 궁금한 문제입니다만은, 지금 현재는 저는 부산 진구도 중요하고 또 그런 차원에서 어, 진구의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일들의 이런저런 이슈들도 만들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우선은 부산 진구를 포함한 부산 전체의 지역 경제가 이대로 가면 너무 힘든 상황이다.
음.
지금 이미 시민들께서 그런 호소를 많이 하고 계시고요.
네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좀 풀어갈 수 있을 것인지 그 비전과 정책을 만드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 이제 제가 해양수산부 장관으로 있으면서 북항 재개발 사업을 좀 가속화시킨 그런 일들을 해봤는데요.
네. 네.
여기에 그냥 재개발 사업이라고 하는 게 건물만 짓는다고 무슨 경제적인 내용이 만들어진 건 아니니까 여기에 이제 경제 자유구역을 지정을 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자본까지도 활발하게 부산 지역에 투자를 하는 그런 경제적인 동력을 새로 만들어내는 일, 이런 일들이 저희 큰 관심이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부산의 자영업이나 중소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네. 네.
그야말로 자영업과 중소기업의 도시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런 지역 경제 상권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수 있을 것인지 그런 일들에 고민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부산 진구 갑 의원이시지만 부산 전체의 어떤 경제 발전을 위해서 애쓰고 계신 것 같은데요. 우리 오구팔공 애청자도 저는 진구는 아닙니다만 김영춘 의원님 바쁘신데 목소리 듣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하시면서 또 반가움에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셨네요. 감사드리고요.
어, 의원님께서 지난 사월이었죠. 부산시 현안인 백양터널, 수정산 터널, 이 유료도로 통행료 문제와 함께 민간 사업자의 부적절한 운영 방식에 대해서 토론회를 개최하시기도 했는데 어떠한 내용들이 좀 오갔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지금 우리 부산의 유료 터널과 다리가 여덟 개가 됩니다.
네.
서울엔 지금 그런 시내 유료 터널과 다리가 두세 개 정도밖에 없을 겁니다.
음. 음. 네.
인구로는 서울이 부산의 세 배인데 너무 차이가 큰 거죠.
네.
그만큼 우리 시민들이 스스로의 경비로 시내를 다녀야 되는 이런 이제 불균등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 좀 줄여봐야 되겠는데, 특히 제 지역구에 있는 백양터널은 그런 유료 터널 다리 중에서도 통행량이 가장 많은 그런 터널이기도 합니다.
음. 네네.
그래서 이런 터널에 통행료를 무료화하든지 아니면 감면하는 그런 이제 변화를 만들어 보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참 어렵습니다.
네. 음.
우선 이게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 계약이 맺어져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십 년 전에 부산시와 이 터널 회사 간에 맺어진 계약이 아주 나쁜 계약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도 부산시와 회사 간의 협상이 아주 치열하게 진행 중인데, 중인데 아직은 잘 실마리가 안 풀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근데 어, 워낙 이제 저희들이 제가 또 주장하는 게 명분이 있고 또 실질적으로 문제가 있는 부분을 제대로 지금 짚어서 비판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부산시가 협상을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추진하시면 좋은 변화가 이뤄지, 일어나지 않을까.
네. 음. 네.
최소한 통행료 감면 부분은 꼭 좀 관철시켜내고 싶습니다.
네. 그래요. 많은 시민들이 또 바라는 바일 것 같고요. 어, 또 동네 가게를 살리는 부산 지역 화폐로 활성화시켜야 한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이 지역 화폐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예. 한마디로 지역화폐는 다른 지역에서는 쓸 수 없는 지역 내부의 폐쇄적인 결제 수단입니다.
네.
특히 서울처럼 외부에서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오거나 일하러 와서 돈을 쓰는 소비가 유입되는 그런 지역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 돈을 더 많이 쓰는 이런 지역에 유용한 수단인 거죠.
음. 네.
우리 부산 시민들도 흔히 착각하는 게 외부가 더 많이 들어오겠지 생각하는데 실제 안 그렇습니다.
음. 네, 네.
소비 유입률, 밖에서 들어오는 소비 유입률보다 밖에 나가서 쓰는 역외 소비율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아하.
이 소비에는 단지 놀러 가는 것뿐만 아니라 뭐 교육 비용이라든지 병원 치료비라든지 이런 걸 다 포함해서 이야기할 때 부산이 서울보다 모든 것이 두 배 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역화폐가 필요한 건데요.
음.
이 지역화폐는 일단 부산에서 음, 소비를 하더라도 백화점이나 대형마트나 이런 대, 서울의 대기업들 이런 마트들에서는 못 쓰고 또 홈쇼핑이나 이런 인터넷 쇼핑에서도 못 쓰게 돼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우리 지역 내에 있는 그런 유통점이나 식당이나 또 전통시장이나 이런 데서만 쓸 수 있는 그런 게 지역화폐인데, 이 중앙정부 중에서도 행정안전부가 주관부처가 되어서 사 퍼센트 인센티브를 줍니다.
네. 어.
그러면 부산시청에서 이 퍼센트, 또 해당 구가 이 퍼센트 이러면 팔 퍼센트 인센티브를 주는 건데, 어, 이걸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는데 가령 아이씨 카드, 우리 신용카드 쓰는 것처럼 그런 카드 형태로 뭐 쓰는 게 보통이죠.
네. 음. 네. 네네.
그렇게 되면 만 원어치를 샀다 그러면은 만 팔백 원어치를 쓸 수 있는, 직불카드처럼 쓸 수 있는 그런 화폐 수단이라서 경기도나 인천에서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서울에 대해서 이렇게 대항수단으로 쓰고 있는 그, 그런 필요보다 저는 부산이 훨씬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네. 아하, 네.
그래서 부산시장님과도 적극적으로 좀 소통을 하면서 그 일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한 다른 지역에서 쓰고 있는 부분들을 좀 벤치마킹하고 좋은 부분은 받아들여서 우리 지역, 우리 동네의 가게들을 좀 더 살릴 수 있는 그런 경제 활성화 부분도 고민을 하고 계신데요.
예, 이게 내년도에 일단 우리가 목표 제시를 한 게 우리 부산시에서 행정안전부에 우리 이 정도 한번 발행해 보겠다고 한 규모가 일조 원 정도 규모입니다.
어, 네. 네. 음. 어, 네.
그렇게 되면은 지역의 자영업자들께서 좀 혜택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십 대 국회 이제 일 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어, 남은 그런 기간도 열심히 또 달려가셔야 할 텐데 앞으로의 각오 또 우리 지역민들에게 당부의 말씀 있으시다면요.
예, 경제가 어렵습니다. 어렵는데, 어려운데 서울이 어렵다고 하는 것보다 부산은 아마 두 배, 세 배가 더 어려울 겁니다.
네.
모든 돈과 사람이 다 서울로 집중되는 상황에서 요즘 같으면 또 홈쇼핑이 일 년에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늘어나거든요.
네.
그만큼 지역 경제는 더 쪼그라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좀 새로운 부산만의 발전의 비전을 새로 세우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경제 자유구역을 북항 재개발 지역뿐만 아니라 영도라든지 원도심 지역에 좀 넓게 적용을 하면서 또 블록체인 특구 사업 이런 것도 새로 이제 부산이 이제 일종의 그 규제 자유 지역으로 지정을 받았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을 암호화폐를 포함하는 디지털 자산 거래의 메카로 부산을 만들어가는 그런 장기 비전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이렇게 해서 뭔가 좀 새로운 비전, 새로운 청사진으로 음.
네.
부산의 경제를 이렇게 세우는 그런 노력을 부산시와 국회의원들, 시민들 모두 힘을 모으고 지혜를 모아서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신데 정말 우리 시민들이 피부에 와 닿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애써 주시리라 믿고요. 어, 명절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직접 자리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자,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부산 진구갑 김영춘 의원과 함께했습니다.